자, 마지막 세 번째 부분인데 길지 않아요? 자, 우리가 지금 중간 상태에 대해서 했잖아요. 그래서 중간 상태에 대한 핵심 질문은 이거였어요. 죽고 나면 의식이 있냐 없냐, 주님과 교제를 누리냐 안 누리냐, 이 차원에서 영혼 소멸설과 영혼 수면설을 다루었죠. 그것과 반대되는 어떤 성경적 입장을 말했죠. 이 성경적 입장을 우리가 만약에 굳이 말한다면 낙원설이다라고 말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근데 이 범주와는 또 다른 하나가 있어요. 그래서 중간 상태에서 마지막으로 우리가 살펴봐야 될 것은 연옥설입니다. 연옥설. 로마 카톨릭이 말하는. 저도 뭐 연옥설에 대해서는 잘 몰라요. 근데 몇 가지 정리했습니다. 은혜 상태에서 죽은 신자들 대부분은 연옥으로 들어가 중간 상태를 유지합니다. 하지만 그러니까 대부분이라고 말했죠. 극히 일부분 소수, 즉 지상에서 의로운 삶을 완성한 몇몇 성자들 혹은 순교자들, 이런 분들은 곧바로 천국으로 가요. 그럼 연옥에서 성도들은 뭐냐, 뭘 하냐? 그들이 이 땅에서 지은 죄에 대한 일시적인 형벌을 받으면서 뭐를 경험하죠? 정화. 이게 핵심이에요. 연옥은 정화의 과정인 거예요. 아직 천국 가기에는 뭔가 부족한 사람들이 정화의 과정을 겪는다는 것이죠. 자, 흥미로운 것은 이 연옥성을, 연옥 사상과 관련된 또 다른 교리들이 이제 카톨릭에서 나타난다는 건데, 죽은 신자들을 위해서 기도한다. 요거는 기독교에서 엄밀하게 금하는 거죠. 아닌가요? 아, 이거 확인해 봐야 되나? <laughs> 여러분, 막 이미 돌아가신 막 할머니, 할아버지 위해서 막 기도하고 그러세요? 아니, 이거 기독교 신앙하고는 다른 거예요. 맞죠? 근데 카톨릭에서 이거 되게 보편적인 그냥 교리예요. 여러분, 교리라는 건 무섭다. 왜냐하면 공식 교리는 영세 때 분명히 그걸 교육하고 너 이거 동의하냐, 믿냐 이걸 확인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교리는 무서운 거예요. 어쨌든 이 연옥에 대한 사상이 있다 보니까 죽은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 교리가 발전하고, 또 죽은 자들을 위한 어떤 선행도 의미가 있고 어떤 다른 성인의 공덕을 빌어서 기도하기도 하고, 또 그들의 이름으로 구매하는 면죄부가 있고 그들을 위한 미사의 제사가 있고, 이걸 통해서 연옥, 연옥, 연옥에서 그들이 겪는 어떤 고통과 형벌을 경감시킬 수 있다라는 이런 논리들이 이어진다는 거예요. 종교개혁시대 때 요한 테첼의 유명한 슬로건이 있죠. 이건 물론 극단적인 겁니다. 근데 제가 자극적이어서 넣었어요. 그 아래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당신의 눈이 황금함에 땡그랑하고 떨어지는 순간 죽은 자의 영혼이 연옥에서 벗어나게 된다.
네, 이건 실제로 있었다라는 거죠. 물론 극단적인 것이지만 개신교도의 입장에서 볼 때 경악스럽지만 교황은 심지어 연옥에 대한 관할권을 가집니다. 자, 카톨, 카톨릭 교리는 잘 모르지만 아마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clears throat> 교황은 베드로의 계승자잖아요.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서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고백했을 때 예수님께서 베드로야, 내가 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라고 해서 초대 교황을 베드로라고 보고 역대 교황들은 다 베드로의 계승자라고 본단 말이에요. 근데 베드로가 어떤 권세를 부여받냐면 너가 이 땅에서 열면 하늘에서 열리고 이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 매인다. 그런 천국 열쇠의 권한. 아마 그 그런 차원에서 이 연옥 관할권이 나온 게 아닐까 몰라요. 카톨릭 교리서를 본 적은 없고 그냥 내가 추측하는 건데, 그러다 보니까 그 교리적으로 보면 연옥에 대한 사면을 선포할 수 있고 연옥에 대한 고통과 형벌을 경감시킬 수도 있고 교황, 교황의 권한이 막대하죠. 네, 이런 어떤 연옥 사상이 있다는 거 기억하시고, 이 연옥을 림보라고 부르거든요. Limbus. 그래서 선조 림보가 있고 유아 림보도 있다. 일반적인 림보 말고 선조 림보는 구약 성도들이 가는 곳이고 유아 림보는 영세받지 않은 어린 아이들이 죽으면 가는 곳이다. 뭐 이런 사상들 더 자세하게 들어가지는 않겠습니다. 자, 원래는 이제 여기서 이제 개인적 종말론이 끝나는 건데 제가 역사적 종말론에 대해서 재림 부분만 넣었거든요. 왜냐하면 생각보다 그 천년왕국 논의가 제가 지금까지는 항상 천년왕국을 깊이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 그냥 자세하게, 아니, 그냥 맛보기만 하고 넘어가자 이렇게 했는데 기왕 종말론 특강하는 거니까 다음 시간에는 천년왕국 논의를 좀 자세하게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재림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자, 기독교 역사관이 창조, 타락, 구속, 완성으로 구성된다는 거 여러분 잘 알고 계실 거고, 이 구속은 다시 세 가지로도 구분할 수 있죠. 성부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약속하고 준비하는 기간이 있고, 실제로 약속한 메시아가 오셔서 구원을 성취한 기간이 있고, 그리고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께서 재림 때까지 교회를 인도하시고 이끄시는 과정이 있고, 네, 그래서 구속의 계획, 구속의 성취, 구속의 적용 과정이 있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마지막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한 어, 논의로 들어갑니다. 여러분, 성경에는 예수님의 재림을 묘사하는 세 용어가 있어요. 하나는 아포칼립시스, 아포칼립시스.
뭐 영어로는 revelation, 나타나심으로 번역이 되고요. 두 번째는 에피파네이아, appearance에서 나타나심으로 동일하게 번역하고요. 세 번째는 파루시아, 커밍이라고 해서 그리스도의 오심이나 강림 등을 의미하는데, 자, 우리는 이걸 어떻게 이해하냐면 아포칼립시스, 에피파네이아, 파루시아 용어는 다르지만 동일한 한 사건, 즉 예수의 재림을 묘사한다라고 우리는 주장해요. 이 말은 뭐예요? 그렇게 생각 안 하는 사람들이 있죠. 대표적인 사람들이 세대주의자들인데, 세대주의자들은 예수의 오심과 나타나심을 구분합니다. 파루시아와 아포칼립시스를 구분해요. 그러니까 다른 거라고 생각을 해요. 간단히 말하면 이런 거예요. 예수님은 대환란 이전 때 먼저 강림하세요. 그래서 예수 믿는 자들을 휴거, 휴거는 이렇게 들리, 들림, 이렇게 올려짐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파루시아 먼저 오셔서 공중 재림하셔서 휴거로 다 데리고 가. 그 다음에 남은 유대인들, 뭐 세대주의도 이렇게 막 여러 가지 의견이 있는데 어쨌든 남은 사람들이 칠 년 대환란을 막 겪어요. 우리 어렸을 때 자주 보던 그 종말론적 영화예요. 칠 년 대화, 휴거, 대환란. 그러니까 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아, 종말은 무서운 거야. 재림은 무서운 거야. 이렇게 하죠. 그렇게 칠 년 대환란을 바, 다 겪어. 그 기간이 끝나면 예수님이 다시 나타나셔. 두 번이 나타나는 거죠. 그럼 그때부터 천년왕국이 시작돼. 이런 종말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의 핵심은 제, 강림과 오심과 나타나심을 구분한다는 거. 우리는 이걸 같은 사건으로 보는데 그걸 구분한다는 거. 네. 근데 고린도전서 일 장 칠 절과 팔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림이라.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아멘. 자, 첫 번째로 칠 절을 보면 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뭐를 기다린다. 나타나심, 이게 아포칼립시스거든요. 근데 팔 절을 보면 이게 등가 개념이죠. 아포칼립시스, 주님이 나타나시는 그날은 곧 무슨 날이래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이래요. 그럼 마지막 날, 종말 개념이거든요. 자, 한 구절을 보면 더 명확해지는데 디모데전서와 데살로니가 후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이 명령을 지키라.
그때에 불법한 자가 나타나리니
주 예수께서 그 이의 기운으로 그를 죽이시고 강림하여 나타나심으로 폐하시리라.
아멘. 제가 이제 몇 가지 용어들을 다 정리한 건데 특별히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팔 절이 결정적이에요. 여기를 보면 예수가 강림한다랑 나타난다, 파루시아랑 에피파네이아가 동시에 나와요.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이 강림과 나타남은 시간적 간격이 있는 별개의 사건일까요? 아니에요. 그냥 용어 반복이거든요. 그렇게 보는 게 가장 일반적인 해석이지. 맞죠? 그렇지 않아요? 바울이 마지막 때가 되면 예수가 강림해서 나타나신다. 이럴 때 바울의 머릿속에 먼저 강림해서 휴거를 일으키고 한참 있다가 다시 나타나서 이게 아니라 그냥 바울은 너무나 자연스럽게 강림과 나타남을 같은 용어로 이렇게 사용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그렇게 이해한다는 거예요. 이건 나중에 이게 천년왕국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다뤄질 겁니다. 자, 그러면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한 세 가지 용어를 정리했으니까 다음으로 이제 이게 마지막 부분의 하이라이트인데 그리스도의 재림은 어떤 의미를 가지냐, 어떤 특성을 가지냐. 우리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육 절로 십 절 한번 교독할게요. 너희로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시고
환난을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시니 주 예수께서 자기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 나타나실 때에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시리니.
이런 자들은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로다.
합독합니다. 그날에 그가 강림하사 그의 성도들에게서 영광을 받으시고
모든 믿는 자들에게서 놀랍게 여김을 얻으시리니.
이는 우리의 증거가 너희에게 믿어졌음이라. 아멘. 자, 지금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첫 번째 그리스도의 재림의 특성을 알 수 있어요. 그리스도의 재림은 어떤 날입니까? 그리스도의 재림은 어떤 날이에요? 하나님의 궁극적인 공의가 실현되는 날입니다. 방금 우리가 읽었잖아요. 너희로 환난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아주신다. 환난 받는 너희는 안식으로 갚아주신다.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는 형벌을 내리신다. 어, 이게 뭐 하겠다는 거예요? 공의를 실현하겠다는 거잖아요. 궁극적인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실현되는 날이잖아요. 여러분 요한계시록 육 장을 보면 이 땅에서 열심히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예수님 증, 증언하다가 죽은 영혼들이 있는데 그 영혼들이 하나님께 큰 소리로 호소를 해요. 뭐라고 호소하냐면 대주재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나이까? 그러니까 학자들은 아마 순교자들일 거다. 평생 예수님 전하다가 어, 순교한, 죽임당한 이들. 근데 그들이 억울해가지고 하나님, 우리는 예수 전하다가 죽임당했는데 왜 저들을 심판하지 않습니까? 라고 막 호소한다고요.
그런데 성경은 그들의 호소가 응하는 때가 있다. 마지막 날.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재림을 여러 가지 우리가 세 가지 의미 살펴볼 건데 그 중에서 첫 번째로 우리가 우선순위 둬야 될 것은, 물론 예수님의 재림이 우리를 위로하는 날이에요. 근데 그거, 그거보다 첫 번째 우선순위는 공의가 실현되는 날. 이 땅 전체에 대한, 역사 전체에 대한, 하박국도 하나님한테 막 따지고 물었고 욥도 따지고 물었고 순교자들도 따지고 묻잖아요. 하나님 언제까지 내버려 둘 겁니까? 이 부정한 세상을 언제까지 내버려 둘 겁니까? 왜 심판하지 않습니까? 그 모든 것에 대한 궁극적인 답이 종말에 있을 거다. 예수께서 재림하실 때 하나님의 궁극적인 공의와 정의의 심판이 있을 거다. 이 그날이라는 거. 그래서 주님의 재림은 참된 신자들에게는 복스러운 소망이 되고 주님을 거부한 자들에게는 두려움과 공포의 날이 된다는 거. 이 첫 번째 기억하시고, 우리 두 번째로 히브리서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만물을 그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셨느니라 하였으니 만물로 그에게 복종하게 하셨은즉 복종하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어야 하겠으나 지금 우리가 만물이 아직 그에게 복종하고 있는 것을 보지 못하고.
아멘. 자, 두 번째로 그리스도의 재림은 어떤 특성을 가져요? 그날은 그리스도의 승리와 통치가 완성된다. 여러분, 지금 방금 읽은 히브리서 이 장 팔 절은 그리스도의 통치를 이미와 아직으로 말한 거거든요. 여러분, 에베소서 일 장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죽기까지 순종한 예수를 다시 일으켜 세워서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세요. 만물이 그 발 앞에 복종하게 하세요. 자기 보좌 우편의 왕으로 앉히세요. 그런데 그게 이미 일어났는데 히브리서 이 장 팔 절이 말하는 건 뭐냐면 만물을 그 발 아래, 그 발 아래 이미 복종하게 하셨지. 그러나 지금 만물이 그에게 복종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뭐 하지 못한다? 이미와 아직이에요. 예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그 순간 이미 예수는 만왕의 왕이 됐어. 하지만 우리의 현실 속에서 예수의 통치는 이미와 아직이 있어요. 이미 승리하셨고 이미 왕이 되셨고 이미 통치하시지만 아직 승리가 완성된 거 아니고 아직 통치가 완성된 것도 아니에요. 그럼 그리스도의 재림의 날은 어떤 날이냐? 그 잠정적인 과정적인 모든 승리와 통치가 완성되는 날이다. 지금은 만물이 그에게 복종하는 것을 보지 못하지 우리가. 하지만 그날은 모든 것이, 이 땅의 모든 것이 단 한 분 예수 그리스도께 복종하게 될 것이다. 그날의 마지막 원수인 사망도 패하시고 죄도 패하시고 왕, 어, 만왕의 왕으로 등극하신다. 이 두 번째 의미. 자, 세 번째 의미 로마서 팔 장 교독합니다.
피조물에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피조물이 허무한 데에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한 데서 해방돼서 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나니라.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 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린다. 자, 여러분 세 번째, 그리스도의 재림은 어떤 날입니까? 그리스도의 우주적 구속이 완성되는 날. 자, 첫 번째, 예수님의 재림은 어떤 날이라고요? 그의 궁극적인 공의가 완성되는 날. 두 번째, 그리스도의 승리와 통치가 완성되는 날. 셋째, 그리스도의 구속이 완성되는 날. 여러분 이십삼 절을 보면 바울이 이렇게 말하죠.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 이 땅에서 살아가는 구속받은 신자, 구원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뭐 한다? 뭐예요? 탄식한다. 내가 이미 구원받았지만 탄식한다. 그러면서 마지막 날에 완전한 구원을 기다린다. 그렇게 말하죠. 근데 그 완전한 구원을 기다리는 것은 우리만이 아니에요. 앞에 있는 구절들을 보니까 피조물들 역시 그러하다. 이십이 절 보시면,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 보시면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 한 데서 해방되길 원한다. 이십이 절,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받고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땅에서 내가 예수 믿고 성령을 내 안에 모시고 구원 얻은 신자로 살아가지만 탄식해요. 녹록치가 않아, 이 땅의 삶. 여전히 고통과 아픔과 슬픔이 가득하죠. 그래서 우리가 끊임없이 마지막 날을 고대하잖아요. 성경 전체가 마지막 날 소망하고 있잖아요. 근데 그렇게 기대하고 소망하는 것은 우리만이 아니라 사실상 세상 전체다. 첫사람 아담이 하나님께 범죄해서 타락했을 때 땅이 저주를 받죠. 가시와 엉겅퀴를 내게 되는 저주를 받죠. 그 이후로 본래 하나님이 창세기 일 장 이십육에서 이십팔 절 문화명령을 주시면서 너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이 땅을 바르게 통치해야 돼. 공의롭게 다스려야 돼. 근데 인간이 무분별한 통치를 해요. 이 세상을 하나님의 뜻대로 선하게 통치하지 않는다고요. 땅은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서 저주를 받았는데 그 이후의 삶은 뭐냐면 인간이 자꾸 자연을 착취하고 억압하고 환경을 오염시키고 남용하고 무분별하게 개발하는 이런 속에서 피조 세계가 탄식해요. 우리만 구원받고 싶다라고 탄식하는 게 아니라 이 세상 전체가 탄식하고 있다. 그러니 그리스도의 재림의 날은 어떤 날이냐? 단지 우리의 구원이 완성되는 날이 아니라 우주적 차원의 구속이 완성되는 날. 온 세상 전체 구속이 완성되는 날. 그래서 그 결론 바로 윗부분에 있는 거 한번 제가 읽어볼게요.
때문에 주님은 이 땅에 다시 오셔서 단지 우리의 구원만을 완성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온 세상 전체를 새롭게 회복하신다. 그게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말씀인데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보좌에 앉으신 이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아멘. 내가 뭐를 새롭게 한다? 네, 너의 영혼을 새롭게 하리라가 아니라 너만 새롭게 하겠다가 아니라 만물을 새롭게 하겠다. 이게 그리스도의 재림의 날에 이루어질 일이죠. 자, 결론입니다. 결론은 잘 읽으셔야 돼요. 정리되는 거니까. 신자들은 죽음 이후 중간 상태에 낙원에서 주님과 함께합니다. 낙원에서의 주님과 함께함은 이 땅에서 우리가 제한적으로 누리던 교제보다 더 진전되고 발전된 기쁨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조차도 역사의 마지막 때에 있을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인해 완성될 완전한 구원에 비하면 잠정적인 것이고 불완전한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시는 그날 성령이 처음 익은 열매를 얻은 우리조차 탄식할 수밖에 없었던 이 땅의 모든 괴로움과 고통, 피조세계 전체가 신음했던 아픔과 슬픔이 가장 복되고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완성될 것입니다. 그래서 종말론은 주 안에 있는 모든 성도들을 향한 분명한 소망이자 위로이며 완성입니다. 종말론은 단지 무섭고 두려운 것이 아니라 성경 전체의 궁극적 목적지이자 완성이고 또 우리가 소망해야 될 가장 큰 영광이며 복됨입니다. 여러분은 이러한 종말론을 소망하며 주님이 다시 오실 그날을 실제로 준비하고 있습니까? 그래서 어, 오늘 첫 번째 종말론, 좀 개인적 종말론 중심으로 다루었고 이월 둘째 주죠. 이월 둘째 주 토요일에는 역사적 종말론, 즉 가장 종말론에서 어, 이슈가 되는 천년왕국 해석, 음, 그 부분 중심으로 종말론 특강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춰주시고.